안녕하세요. 짝대기닷컴입니다. 저희는 원주 춘천지방법원에 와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그 주차 차단기 그 수리 관계로 RF 리더기가 지금 그 인식이 안 되는 문제 때문에 저희한테 일단 장비를 보내주셔서 저희가 점검한 후에 지금 이제 다시 여기서 이제 다시 설치해 드리고 그 다음에 카드도 별도로 등록해 드리기 위해서 오늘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예. 현장은 여기인데 지금 옛날 구 토마토 전자 파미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지금 RF 리더기를 떼놓은 상황인데, 리더기 이제 단자나 접속은 여기 터미널 단자 쪽으로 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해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인터폰이 있네요. 인터폰하고 출입카드하고 이제 사용해서 이제 입차 지금 현재 입차가 문제니까 입차 관계된 이제 저희가 수리해온 리더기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카드도 지금 현재 메모리에 카드가 등록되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 세팅기로 장비로 해서 핸디 터미널로 해서 카드를 다 다시 등록해 드릴 겁니다. 예. 지금 이제 요거 저희가 수리해 갖고 지금 이제 다시 재설치하고 지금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오시면서
카드 하나 더 주십시오. 카드 이제 거기 이렇게, 예, 됐습니다. 확인. 그 다음에 확인.
돼요?
예, 예, 4번. 또
This is how it's gonna go. Why? 'Cause I say so. Gonna be happy, happy today.
예. 기존에 이제 RF 컨트롤러 등록기가 여기 있는데 지금 확인해 보니까 저희 카드를 세팅해서 이제 카드를 대니까 인식 등록을 했는데 차단기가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확인해 보니까 여기 통신 부분에서 여기 이제 그 RF 카드하고 이런 그 데이터가 여기 저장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원래는 저희 그 여기 크래디패스 리더기 안에 메모리가 되어야 되는데 지금 저기를 거쳐가다 보니까 지금 정상적으로 동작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됐다 안 됐다 하는 문제 때문에 요 기능은 일단 그 등록기 RF 등록 컨트롤러는 따로 이제 분리하고 사용하지 않게끔 하고, 여기서 접점만 이제 여기 차단기로 이렇게 넘어갈 수 있게끔 이제 그렇게 결선해 드렸습니다. 자, 노면 커팅기로 이제 커팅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건 됐고, 앞으로. 그건 됐고, 그건 많이 써. 예, 이렇게 이제 루프 코일 노면 커팅기로 이제 커팅 다 했습니다. 이제 루프 코일을, 여기 있는 루프 코일을 이제 메스를 해서 이제 바닥이 지금 아스콘이니까 흑색 실리콘으로 코킹 작업하고 마무리해서 여기 관로로 들어와서 이 배관이 많이 남아있죠. 여기 스페어 배관이 있습니다. 스페어 배관으로 해서 여기로 in을 시켜서 차단기를 제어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Happy, happy. I'm gonna be happy, happy. I'm gonna be happy, happy today. I'm gonna be happy, happy today.
예, 원주 법원에 저희가 주차 차단기 수리를 이제 마무리하였습니다. 주차 차단기는 고민하지 마시고 짝대기닷컴입니다. 감사합니다.